샬롬! 오늘은 맛간장 요리 시리즈 두 번째 요리로 맛간장 비빔 우동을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재료를 알아볼까요? 맛간장 비빔우동 재료 2인분 기준입니다. 우동사리 2봉, 쪽파 3뿌리, 청양고추는 식성대로 넣어주시고요. 조미김, 맛간장도 식성대로 넣어주세요. 올리고당 반 스푼, 저는 단 것을 좋아하지 않아서 넣지 않았어요. 참깨가루 2스푼, 참기름 2스푼입니다. 재료들이 지난번 노른자장 재료들과 비슷하죠? 이 재료들로 우동을 비벼 드시면 또 맛이 아주 좋거든요. 청양고추를 빼고 쪽파를 익혀서 조금만 넣으시면 아이들이 먹기에도 아주 그만입니다. 먼저 우동을 삶을 물을 올려주세요. 물이 끓을 동안 고명을 만들어 볼게요. 쪽파와 청양고추를 씻어서 썰어주세요. 조미김은 가위로 잘라주시고 참깨는 빻아주세요. 이제 물이 끓면 우동사리를 넣어주세요. 우동사리를 풀 때는 절대 넣자마자 풀지 마시고 30초 동안은 그대로 두시고 우동사리를 한번 뒤집은 다음 젓가락으로 살살 푸셔야 우동면이 부러지지가 않습니다. 우동면이 다 익었으면 식성에 따라 우동면을 차갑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찬물에 헹구고 물기를 빼서 그릇에 담아주시고, 뜨겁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체에 건지셔서 바로 그릇에 담아주세요. 전 오늘은 뜨거운 면을 먹고 싶어서 그대로 그릇에 담았습니다. 이제 미리 만들어 놓은 고명들을 우동면 위에 얹어주세요. 단맛을 더 원하시면 1인분에 올리고당 4분의 1 스푼을 넣으세요. 저는 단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안 넣었어요. 이제 맛간장은 식성대로 넣으시고 참기름 한 스푼을 넣으신 다음 비벼주세요.
자, 여기에다가 간장,
저는 우동사리 2인분을 한 그릇에 담아서 참기름 2스푼을 넣었습니다.
참기름, 참기름하고 간장은 식성대로 넣으세요. 오, 맛있겠다. 여보, 이거 당신도 주려고 내가 2개 삶았어. 당신도 먹자. 맛있겠다. 일단 내가 간을 먼저 볼게. 그래서 간장을 더 넣어야 될지 어쩔지. 좋아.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평안한 하루 되세요. 샬롬.